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시청자 아이디 님토마토님께서 요청하신 어, 테스트입니다. 현재 테스트할 사양은 아이 파이브 칠천오백에 메모리는 십육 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천팔십으로 국민 옵션으로 테스트를 요청하셨습니다. 어, 현재 두 번째 촬영인데 어, 요즘 배그 크래쉬, 네, 접속도 할 때 크래쉬도 생기고요. 어, 접속도 원활하지 않아서 어, 여러 번 재촬영을 하게 되는군요. 과연 이번에는 정상적으로 어, 촬영이 가능할지. 네, 왼쪽 위에 노란색 숫자는 프레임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이 숫자가 높을수록 컴퓨터 성능이 좋거나 어, 게임이 부드럽게 돌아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지금 두 번째 접속 상태이고요. 네, 현재는 접속이 원활하게 되었군요. 네, 환경 설정의 옵션은 안테꺼, 울트라, 네, 국민 옵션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칠 세대와 천팔십의 만남. 네, 현재 사람들 틈에서는 프레임이 굉장히 작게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벗어나면, 네, 사람을 벗어나도, 네, 프레임이 뭐, 네, 왜, 왜 이러죠? 네, 저는 한 백삼십, 백사십 나올 줄 알았는데, 네, 어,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는 산혹 날씨가 좋지 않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안개가 끼어 있는 상태고요. 어, 제가 늘 말씀드리다시피 안개가 끼는 날이거나 비가 내리면 어, 프레임이 기존보다 십에서 이십 프레임이 어, 적게 나옵니다. 그 부분은 네, 참고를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메모리 십육 기가인데요. 칠 세대 아이 파이브에 어, 굉장히 프레임이 낮습니다. 굉장히 실망이군요. 네, 현재 아이 파이브 칠천오백에 메모리 십육 기가, 지티엑스 천팔십, 그리고 환경 설정의 옵션은 네, 국민 옵션. 네, 어, 프레임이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 현재 제가 봤을 때는 안개가 끼서, 껴서, 네, 지금 안개가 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어, 비행기 안에서는 그래도 프레임이 높게 나오는군요. 이백 이상 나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과연 아이 파이브 칠 세대 그리고 천팔십, 네, 낙하할 때는 프레임이 어느 정도까지 떨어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산혹 날씨 안개가 끼어 있는 상태인데요. 현재 육십 대 프레임까지 떨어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네, 현재 오십 대까지 어, 떨어졌고요.
네, 오십 대에서 어, 바로 회복을 하고 더 이상 떨어지지, 네, 지금 또 오십 대까지 확인했습니다. 네, 사십 대까지도 떨어지는군요. 삼십 대, 아, 네, 아이파이브 칠천오백, 네, 굉장히 실망을 안겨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서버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런 건가요? 네, 굉장히 만족스럽지 못한, 네, 현재 프레임 뭐죠? 삼십 대, 사십 대 나오는 거 시, 실화인가요, 이거? 네, 굉장히 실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네, 이 사양이 렉이라뇨. 프레임이 삼십 대라뇨. 아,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천팔십을 장착했는데요. 네, 지금 현재, 네, 어, 프레임, 네, 믿을 수가 없습니다. 네, 아직도 이렇게 이렇다 할 만한, 어, 네, 프레임을 보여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오토바이 소리가 들립니다. 네, 쫓아가기에는 너무 빠르죠. 네, 바로 네, 부트캠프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현재 아이파이브 칠천오백에 네, 천팔십을 장착했는데 프레임이 영 엉망이군요. 지금 어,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네, 사녹에 안개가 끼어서 그렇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그래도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습니까? 이건 수치가 너무 충격적입니다. 뭐 상업도 아니고 국민 옵션인데 말이죠.
네, 또 총알, 총알도 안 들고 <laughs> 네, 또 가려고 했군요. 네, 아직도 프레임을 네, 백 대를 보여주지 않고 있군요. 아, 네. 저는 기본적으로 백, 백삼십, 백이십? 네, 이 정도까지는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현재 서버 상태인지 아니면 지금 현재 안개가 끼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굉장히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부트캠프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 네, 총소리 참 우렁차군요. 아, 네, 왜 지금 이 행위는 뭐죠? <laughs> 네, 돌아서 가려고 했는데 다 넘고 있습니다. 네, 이분은 갑자기 왜 돌아가셨을까요? 제가 죽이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아, 네. 깜짝 놀랐습니다. 과연 어느 님께서, 아, 네. 다쳤습니다. 심각하게, 네, 심각하게 부상을 입었어요. 네, 지금 현재 아이파이브 칠천오백에 네, 십육 기가 그리고 천팔십, 네, 현재 프레임, 네, 굉장히 다소 충격적입니다. 아, 뭐 그렇다고 해서 네, 렉이 생기지는 않는데요. 렉은 없는 상태인데 네, 높은 프레임을 보여주지는 않고 있군요. 네, 적을 발견했습니다. 현재 이 층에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아, 네, 잘 쏘는군요, 저분. 네. 어, 네. 어, 테스트가 네, 굉장히 잘 진행은 되었으나 네, 높은 프레임을 보여주지 않아서 굉장히 실망을 했습니다. 네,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